오늘이? 아, 십삼 일. 십삼 일인가? 네. 세월 가는 거. 십삼 일.
아, 그전엔 저희가 그 추모를 했는데요. 오늘은 이제 탄신일입니다. 백육 회 박정희 대통령 백육 회 탄신일입니다. 그래서 잔치집 같은 그런, 어, 분위기로, 어, 그런 생각으로 마음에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어, 어, 오늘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일어서셔서 모두 일어서 주세요. 박정희 대통령 백육 돌 탄신일 기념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모두 국기를 향해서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삼천리 화려강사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박정희 대통령에 향하여 묵념.
바로 다음에 우리 제가 제 생각으로 그냥 어, 생일 축하 노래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생일 축하 노래합니다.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대한민국 잘 살게 한 박정희 대통령 생일 축하합니다. 제가 잘 하려고 했는데 일부러 그렇게 했습니다. 잘 못해야 웃습니다. 웃어서 좋습니다.
어, 잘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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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너무.
예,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어, 제 모두 이제 자리에 이제 앉아주시고, 아, 다음에는, 어, 김재기 자유총연맹 어, 회장직을 맡고 계신, 어, 나와서 박정희 대통령의 일화를 어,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재기입니다. 제가 자유총연맹을 맡고 있고요. 아, 제가 요새 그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만드는 건립기금을 지금 한국에서 모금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지금 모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도 우리 학장님이 만불 도네이션 하셨고요. 우리 백경자 부학장님, 하영기 선생님, 뭐 많은 선생님들이 다 도네이션 하셨어요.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아, 우리 그 이승만 대통령 그 기념관이 잘 만들어져서 정말 우리가 감사한 분들한테 고맙다는 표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저기가 됐으면 합니다. 오늘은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얘기를 제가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 이 잘 사는 대한민국을 이야기할 때는 박정희를 빼면은 이 얘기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뭐 어쨌거나 하여간 박정희 대통령이 있으니까 지금 우리가 세계 십 강, 요새는 또 뭐 세계 십육 강 뭐 이렇게 하는데 대한민국 얼마나 못 살았습니까? 제가 어릴 때도 솔직한 얘기로 점심도 제대로 못 먹고 자랐어요. 저, 밤에는 수제비 먹고요. 그런데 지금 얼마나 잘 삽니까? 그래서 저는, 아, 조금 이따 우리 강 회장님 나오셔서 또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을 하-, 하실 거니까 저는 그분에 대한 그 논란거리를 몇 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박정희 대통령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박정희는 친일파다. 그는 만주 군관학교를 나오고 관동군에서 근무했다고 말, 얘기를 하면서 박정희 대통령을 그렇게 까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제 한번 따져봅시다. 박정희 대통령은 천구백십칠 년생이에요. 그때 그분이 태어나셨을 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있지도 않았고 조선도 망했어요. 그럼 그 사람이 태어났을 때는 그 사람은 일본 사람인 거예요. 그 당시로서는. 그리고 그 집안이 얼마나 가난했느냐. 칠남, 가난한 농부에, 그러니까 그 박정희 대통령 아버지가 장택상 씨 아버지 밑에서 소작을 했어요. 소작을 해가지고 거기서 칠남매를 키웠으니까 얼마나 못 살았겠습니까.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이 보통학교라고 하죠. 보통학교를 들어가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일, 이 학년 때는 반장을 선생님이 지명을 했대요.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반장을 못했는데 삼 학년 때부터는 룰이 바뀌어가지고 학교에서 일 등을 한 사람이 반장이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내리 반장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공부를 잘한 거죠. 그래서 반장을 하면서 자기 그 학급 애들을 잘 이끌고 그래가지고 그때서부터 아마 그분이 리더십을 좀 배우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이 보통학교를 졸업하고 대, 대구 사범학교에 응시를 해요. 이제 응시를 하는데 그 어머니는 제발 시험에 떨어졌으면 좋겠다고 기도를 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학비를 대줄 돈이 없어서. 그런데 합격을 하고 대구 사범학교를 졸업하십니다. 그리고, 어, 학교 선생을 삼 년을 하시는데 그때 많은 제자들이 증언한 것도 있어요. 우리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해줬다, 이렇게 나에게 자신을 불이켜줬다 하는 이런, 이런 인터뷰한 게 있거든요. 그때도 너무 선생님 노릇을 잘하신 거예요, 그분이. 그리고 그분이 이제 도저히 식, 그때 우리 식민지잖아요. 식민지로서 학교 선생을 하니까 뭐 발전할 게 없는 거예요. 사실은 집안이 잘 뭐 뻣뻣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분이 만주 군관학교를 가서 출세하는 길은 이 일이다 해서 만주 군관학교를 나오고 나중에 육사를 또 나와요. 군관학교에서 이 등인가 하셔가지고 육사를 나오는데, 그리고 이분이 만주 그 관동군, 그러니까 옛날에 만주국이라고 있었죠. 거기에 구-, 육군으로 일 년인가를 봉직을 하십니다. 천구백사십사 년부터 해방 때까지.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을 그 저가시는 그 저 폄하하시는 사람들은 그 사람이 뭐 독립군을 죽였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 당시 만주에 독립군은 없었대요. 독립군은 천구백이십일 년도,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에 청산리 전투 뭐 요럴 때 있었지 천구백사십사 년 가면 독립군 자체가 별로 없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분이 우리 독립군을 사살하거나 죽이거나 이런 건 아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럼 그 사람, 그분이 태어났는데 내가 잘 살면 어떻게 되겠어요? 열심히 살아야죠. 그분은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은 친일파다 하는 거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람이 친일로 해서 일본이 이득 본 것은 무엇이며 우리 대한민국이 손해본 거는 뭐가 있어요? 일본 진짜 솔직한 얘기로 요새 일본 소니, 미쓰비시 이런 데 작살나고 있는 게 박정희 대통령이 산업을 키웠기 때문에 그때 큰 삼성이나 이런 데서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일본의 기업들이 작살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일본이 큰 손해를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박정희는 친일파다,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동의하시나요? 예! 감사합니다.
예, 김재기 회장님 감사합니다. 아, 다음에는 우리 강 회장님 나오셔서 더 많은 얘기 해주실 거죠? 네. <laughs>
예, 예. 말씀도 하시기 전에 이렇게 박수를 주니까 내가 기분이 좋긴 하지만 말이야, 이걸 압력이라고 연설을 잘하라는 말이에요. 솔직히 우리가요, 오천 년 역사를 공부를 하면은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되기 전까지는 춥고 떨리고 배고프고 얼굴 부항나고 참 오천 년 동안 우리 조상들 너무너무 불쌍했어요. 그렇죠? 근데 그 후에 육이오 사변 전쟁이 나고 박정희 대통령이 천구백육십일 년 혁명하기 전까지 참 한국 사람들 불쌍하게 살았어요. 저도 그때 고등학교 다니면서 먹을 게 없어가지고 박정희 대통령 업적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업적 먼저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들어가서 고등학교 졸업할 때 딱 두 번 학교 돈 냈습니다. 돈이 있어야죠. 서울로 기차 타고 가는데 배가 고파서 제가 일생 동안 제일 먹고 싶었던 것이 서울역전에 있는 꿀꿀이죽입니다. 저뿐만이 아니에요. 똑같아. 학생들이 다. 그런 시절에 우리는 자란 거예요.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이 잘했는지 못했는지 그건 여러분들이 평가하시고요. 천구백육십일 년 혁명을 했어요. 그 후로부터 우리 배는 불러오기 시작했어요. 대한민국이 지금은 오천 년 굶었던 백성들이 요새는 살이 쪄가지고 다이어트 하기에 바빠요. 오천 년 동안 춥고 떨리던 백성들이 저렇게 되니까 정신이 혼몽해가지고 에, 국민들이 자기 위치를 망각해가고 있어요, 지금. 그런 면이 많아요. 왜? 별안간 출세를 하든지, 별안간 배가 불러오든지, 별안간 행복한 보시가 닥치면은 그것을 제대로 소화 못하는 것이 우리 인간들이에요. 근데 한국의 역사를 공부해 보니까 우리는 솔직히 그렇잖아요. 배란간 잘 산 민족이야. 이 지상에 박정희 대통령이 혁명할 때 팔십칠 불이야. G, 지디, 지엔피가. 지금은 삼만 칠천 불이요. 곱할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은 나라가 돼버렸어요. 그리고 나니까는 이 세상에 안 보이고 다 지가 잘해서 잘 사는 걸로 안다고. 자, 오천 년 역사 동안 훌륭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누굴 일 등, 이 등, 삼 등 뽑으라면 첫 번째 세종대왕, 두 번째 이순신 장군, 뭐 이렇게 쭉 되죠. 저는 박정희 장군을 그 당시에 종이 칠십삼 퍼센트라고 그래요, 역사책에. 그 다음에 이십칠 퍼센트 사람들이 종을 칠십 명이나 응? 부리고 살았어요. 그러면 한글만 만드는 게 뭘 그렇게 잘한 거야? 축구 떨리고 그런 마당에서. 그래도 우리한테 한글을 물려줬어요. 우리는 그분을 존경하고 그분을 첫 번째 대통령으로 꼽았는데, 박정희 대통령을 겪고 나서 보니까 배고프고 춥고 떨리는 사람 먹을 거 준 사람이 최고지. 한글 만드는 건 둘째예요. 그렇잖아. 배고픈 사람들 밥 준 사람이 제일 감사하고 제일 큰 일 한 거예요.
이 세상에 월급을 적게 착하고 석 달을 은행에 놓으니까 그것이 담보 거 그런 거, 어? 이런 것을 지금 사람들 살만 쪄가지고 이래고 다이어트만 하고 그러고 무슨 에.
정적, 정조대야.
예, 그렇다고 그래도 그분들이 박정희 한 거에 삼분의 일도 안 돼요. 가치로 보면은 박정희 대통령이 그렇게 어마어마한 업적을 남겨준 거예요. 두 번째 고속도로, 이거는 독일 같을 때, 아, 도방, 독일 말이죠. 독일 고속도로 보고 거기서 그냥 저거 한 거야. 그래 한국 가서 고속도로 놔야 되겠다 하니까는 김대중 씨가 탁 큰 대자로 나가자고 해서 안 돼! 이거, 이거, 이거 돈 이렇게 많이 써가지고 큰 길 해가지고 뭐 돈 많은 놈들 저 타쿠시나 타고 다니라고 그러려고 그러는 건 아닌데 이거 안 돼. 뭐 쥐뿔이나 알아 지가. 무식하니까 다 그렇게 되는 거야. 모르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그저 반대만 하기 위한 반대. 그것이 한국의 야당이고 정치하는 사람들의 이거거든. 근데 박정희는 봐서 그걸 다 봤잖아.
밖에 없었답니다. 근데 이제 경부 고속도로를 다 만들어 놓고 이렇게 보니까 부산까지 가는데 차가 한 대인가 두 대밖에 안 보이더래요. 그런 결정을 우리 박정희 대통령께서 철학적으로 결정을 하셨다. 예, 아주 업적을 치하하기 싫어도 <laughs> 해야 됩니다. 예, 자, 그 마지막으로 우리 새마을 노래 한번 하고, 새마을 노래는 원래 이게 손을 들면서 신나게, 신나게 하잖아요. 네. 됐어요? 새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밝았네, 너도 나도 일어나 새마을을 가꾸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 초가집 초가집도 없애고 마을길도 넓히고 푸른 동산 만들어 알뜰살뜰 가꾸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
살기 좋은 새마을 우리 힘으로
서로 서로 도와서 땀 흘려서 일하고 소득 증대에 있어서 부자 마을 만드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
사진 찍으실 거죠? 수고하셨어요, 선생님. 항상, 항상 수고하시네.